죽겠다, 내가 되겠어, 나 바본가 이렇게 하는 그러한 혼잣말들의 속마음은 엘리베이터에 조그마한 거울 있잖아요.
네.
오구 오구 출근하는 거야? 막 이 말에 상처받지 않기를. 어, 내가 어, 그치 그치.
음, 내가 이 고통에서 뭐 벗어나기를 뭐 이런.
어. 안녕하세요. 마음 큐레이터 채널의 정인쌤과 백설공주 알아요?
진쌤입니다.
백설공주 알죠?
알죠? 네, 모르면 우리나라 사람 아니죠.
거기에서 <clears throat> 거기에서 왕비가 왜 자꾸 맨날 거울을 보면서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걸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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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?
어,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어요. 자기 외모에 대해서 자꾸, 음, 보는 건가?
음, 음. 최근에 백설공주를 이렇게 다시 읽으면서 어, 왜 왕비는 맨날 물어보지?
음, 음,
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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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든 게, 인간이 엄마 뱃속에서 나오는 탯줄을 끊고 나오는 순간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욕구가 있대요.
음, 음, 음. 어, 어떤 거예요?
그거를 이제 자기애적 욕구라고 하는데, 이 자기애적 욕구는 음, 타인의 뭔가 인정?
아, 네. 음, 음, 음.
그리고 또 이러한 칭찬을 통해서 이 자, 자기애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거래요.
아, 음, 음, 아, 음, 음, 매일매일 확인받고 싶은 거군요.
그래서 왕비는 자기가 예쁜 줄 알아. 그럼에도 거울에게 너가 제일 예뻐 확인받지 않으면 불안한 거지 않을까 이렇게 좀 해석을 해봤어요. 그치? 근데 이제 주변에 그런 분들 있지 않아요?
음,
어, 너 괜찮아.
음, 음, 음,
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. 근데 본인 생각할 때는 아니야, 나는 충분하지 않아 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한 그러한 갈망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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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이런 게 되게 강한 사람들이 있거든요. 또한 자기애적 욕구는 타인에게도 충족될 수 있고 그리고 내 스스로도 충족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욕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음, 어,
다른 사람들이 잘했어도 괜찮다 그래야 내가 좀 자존감도 높아지는 경우도 있죠.
음, 맞아요. 네,
근데 우리가 매번 그런 부분들을 충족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.
그쵸.
그리고 또 내가 원하는 만큼 돌아오지 않으면 또 상처받거든요. 내가 스스로 인정하고 또 이러한 칭찬을 하면서 약간 충족이 돼야 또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내 마음을 좀 성장시키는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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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내가 셀프로, 셀프 칭찬을 해준다는 말씀이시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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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혼잣말 많이 해요?
음, 어, 고민될 때 혼잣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어떤 말?
어, 아, 이렇게 할까? 어, 아니야.
음,
어, 이렇게 할까? 아, 그래, 그렇게 하자.
음, 음.
약간 이렇게?
음. 우리의 뇌세포의 약 구십팔 퍼센트가 내가 하는 혼잣말의 영향을 받는다고 해요.
어,
내 입으로 나가는 말은 내 귀에 가장 들린다고 해요.
아, 그쵸. 내가 가장 가까이서 말하는 거니까 가장 잘 들리겠죠?
응. 그쵸. 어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절대 하지 않는 말들 있죠.
음, 음,
어, 너무 스스럼 없이 나한테는 그런 말들을 하고 있지 않은가, 이런 부분은 저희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어, 자기 비하하는 거.
음.
아휴, 내가 되겠냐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 남한테는 그런 말 잘 못하잖아요.
어, 음, 음.
근데 스스로한테는 되게 쉽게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치? 어, 이제 뭐 친구한테, 야, 네가 되겠냐? 이러진 않잖아.
음, 그쵸.
어, 그건 마음속에 있는 말이고, 아우, 되겠지.
음, 음, 음,
될 거야. 막 이러잖아. 그리고, 어, 스트레스 받아. 그러면, 우리 내가 또 이제 뭔가 이야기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서, 어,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네. 아, 죽겠어, 진짜.
음.
그럼, 헉, 죽으려나 보지? <laughs> 어, 이런, 이런 상황으로 자꾸 몰고 간다는 거예요.
아, 음,
아, 내가 혼잣말을 부정적으로 많이 하는지 긍정적으로 많이 하는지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, 어쩌면 죽겠다, 내가 되겠어, 나 바본가? 이렇게 하는 그러한 혼잣말들의 속마음은 어떻게 보면 좀, 그래, 너는 잘 될 거야.
음, 음,
어, 너는 바보 아니야. 이런 거를 확인받고 싶은 그러한 말들이 이제 푸념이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아, 음,
우리가 왜 친구들 만나서 나 진짜 바본가 봐.
음,
그러면 친구가 무슨 말 해주기를 바라죠?
아, 아니야. 이렇게 말하지 말죠.
야, 네가 무슨 바보냐? 너보다 바본 사람 더 많아 이러잖아요.
그죠?
그랬을 때 뭔가 이렇게 위로받잖아.
맞아요. 음, 맞아요.
나도 모르게 아, 나 이것도 못하나 봐 라고 했을 때 나 이렇게 느끼는 거죠.
네. 음, 음,
아, 나 이 일을 되게 잘하고 싶어 하는구나. 아, 그래, 나는 할 수 있을 거야.
음,
어, 내가 해서 안 되는 게 뭐가 있어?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의 혼잣말을 통해서 그 얘기를 해주다 보면 우리의 뇌도 아, 얘는 할 수 있구나.
음, 음,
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 같아요.
음, 어,
그러니까 교육할 때 이런 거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.
음,
우리가 나 스스로에게 긍정 스트로크를 많이 줘야 된다라고 해요. 그러니까 이 스트로크는 뭔가 자극이라는 뜻인데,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렸을 때는 아유, 너 참 많이 컸구나 이러면서 이제 막 머리에서 쓰다듬어 주잖아.
오, 어, 음, 네. 아, 맞아요.
아유, 그래, 이쁘다 이쁘다.
네. 음, 음, 음,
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 그렇게 이쁨 받고 자랐거든요.
음,
좋은 자극을 받고 자랐는데 성인이 되면서 아, 이쁘다 <laughs> 많이 컸구나 엉덩이 두드리면 그 사람은 철창갱이야.
음. <laughs> 어, 못, 안 되죠. 아, 그쵸.
그렇게 긍정 스트로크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경험들이 많이 부족해지거든요.
음, 그쵸.
어, 그래서 내가 나한테 왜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.
오, 어, 이렇게 하는 건가?
좀 느끼하지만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막 이렇게 했어. 막, 막 이렇게 토닥토닥 했어.
어, 아, 토닥토닥.
근데 이게 어, 뭐 그런 걸 시켜요. 어, 하지 마세요. 막 이러는데 이거는 나를 위한 그러한 습관이면 저는 한번 해보시는 거 전 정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어, 음,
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막 손을 딱 들고 그러는 거예요.
음,
강사님, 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고 계시는데요?
오,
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의식이 있어요.
어,
아침에 딱 출근을 해가지고 엘리베이터 딱 문 열리면 엘리베이터에 조그마한 거울 있잖아요.
네.
그 앞에 딱 선대.
음.
그래가지고 오구 오구 출근하는 거야? 막 이랬는데 본인도 너무 웃기대.
음. 아, 그죠.
근데 웃기면서도 뭔가 하루를 이렇게 즐겁게 시작하는 의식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.
음. 어, 음.
그리고 퇴근할 때도 엘리베이터에 아무도 없으면 딱 거울 앞에 선대요. 오구 오구 오늘 피곤한 거야? 막 이런다는 거예요.
<laughs> 아,
아, 내가 오늘 되게 애썼구나. 어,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음. 음.
이렇게 본인만의 마음을 다독이는 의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아, 오늘 하루는 어땠고, 아, 그래, 오늘 이게 아쉬웠고, 뭐가 힘들었고, 그렇지만 잘 이겨냈고, 잘했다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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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라는 그러한 나만의 이렇게 마음을 돌보는 의식은 이게 나의 정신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근데 지미쌤도 그렇게 명상 같은 거 진행을 할 때 이렇게 내 마음을 좀 이렇게 다독여주는 그런 명상들도 많이 있지 않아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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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, 음,
네, 특히 요즘 이제 어, self compassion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연민 혹은 자기 자비라고 해서 스스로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내는 명상들을 많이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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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.
음,
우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너무 자비롭고 선한 마음을 이렇게 자꾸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정작 나한테는 그러한 자비로움이라든지 선함을 너무 인색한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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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음, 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음, 음. 그래서 이제 뭐, 어, 되게 대표적으로 뭐 자애 명상이나 뭐 엠에스씨 이런 명상들이 있는데 내가 나에게 하고 싶은 위로의 말?
음. 아, 그렇지.
음.
내가 오늘 그 말에 상처받지 않기를. 어, 내가, 어, 그치, 그치.
음, 내가 이 고통에서 뭐 벗어나기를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잘 이겨내기를 이런 말들을 해주는 건데 사실 되게 오글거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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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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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 근데 오글거리지만 본인이 너무 힘든 날 내가 이 아픔을 그냥 지나치기를, 이겨내기를 이러면서 울 수도 있을 것 같아, 혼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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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 네. 그래서 진짜 실제로 처음에는 되게 어색해 하시는데 이런 거 하다가 우시는 분이 진짜 많아요.
어, 어. 응, 응, 응. 아, 그럴 것 같아요.
음, 네.
자기 소름이 운다고 하잖아요. 우리는 너무 마음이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 네.
어, 내 마음 건강, 그리고 내 마음은, 음, 그래도 내 힘으로 이렇게 돌볼 수 있는 것이 튼튼하게 토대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.
음, 음. 음, 평생 내가 같이 가야 하는 친구는 나밖에 없다.
음, 음. 나다.
어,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어, 그치. 맞아. 음, 음.
음.
음, 맞습니다. 오늘 되게 하루 일과가 힘들었거나 아니면 최근에 힘든 일이 있었거나 라고 했을 때 되게 오구오구, 어, 토닥토닥 긍정 스트로크를, 음, 저한테 한번 이렇게 무한하게 줘보시고요. 자애명상 주무시기 전에 불 다 꺼놓고 차분하게 나의 호흡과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이렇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, 네. 어, 여러분들 내가 듣고 싶은 위로의 말, 내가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네, 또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자, 마음 큐레이터 채널 좋아요와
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
네, 저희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